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미 국방부가 북한과 중국 등을 해킹과 같은 사이버 활동으로 자국 안보를 위협하는 국가로 지목했습니다. 사이버 공간 방어를 위해 동맹과의 협력을 확대하겠다는 방침도 재차 확인했습니다. 대중 외교에서 강경파에 속하는 척 슈머 미국 상원 원내대표가 대표단을 이끌고 중국과 일본, 한국을 방문합니다. 슈머 원내대표는 중국에 대한 더 강경한 노선을 취할 것을 거듭 촉구해와 이번 방중이 주목됩니다. 공화당 소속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 하원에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조사 착수를 지시한 가운데 TRUMP 전 대통령이 탄핵 조사에 적극적인 의원들과 사적으로 만나 의견을 교환했다고 정치 매체 폴리티코가 보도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가도에 노란불이 켜진 가운데 미국 유력지인 워싱턴 포스트의 칼럼니스트가 글을 통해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도전 포기를 촉구했습니다. 국제 유가가 상승하면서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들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지난 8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상승률은 전년 동월 대비 3.7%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미국의 단기 국채 금리가 5%를 넘기면서 불확실성을 피하고 안정적인 이익을 얻으려는 개인과 기관들의 투자가 늘고 있습니다. 1년 이하인 미국 신규 단기 국채에 투자된 자금 규모는 지난 3개월간 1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미 식품의약국 FDA에 이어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도 화이자와 모더나사의 코로나19 신종 변이에 대항하는 개량 백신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CDC는 개량 백신 접종 대상을 고위험군으로 한정하지 않고 성인과 생후 6개월 이상 어린이 등 모든 연령대를 대상으로 접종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수다페드, 데이퀄 등 코막힘 감기약의 주성분인 페닐에프린이 실제로 효과가 없다고 FDA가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의약품의 사용이 금지될 것으로 보여 제약업계에 미칠 파장이 클 전망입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메디컬 투어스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medicaltours.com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437-3044입니다. LA, OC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도로와 인도, 업소 앞 주차장 주변의 공간을 채우는 등 100% 장식용 잔디의 물주기를 금지하는 법안이 캘리포니아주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법안이 발효되면 남가주에서만 10%의 절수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캘리포니아주 마리화나 판매업소가 커피나 음식을 서브하고 라이브 콘서트도 할 수 있는 마리화나 카페로의 변환이 가능해졌습니다. 주 상하원을 통과한 이 안이 주지사의 서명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노숙자 2,600명에게 영구적인 주거시설을 제공하기 위해 8,100만 달러를 투입합니다. 이 중 남가주에는 4분의 1가량인 2,470만 달러가 투입되며 600여 명에게 영구 주거시설이 제공됩니다. 지난주 부에나팍 타겟 매장에서 발생한 방화 사건의 용의자로 40살의 여성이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토레스가 분유를 훔치려 시도하면서 고의로 불을 지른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방화로 매장 물품만 100만 달러, 건물 인테리어 비용만도 50만 달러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웨스트민스터 지역 한 가정집에 4인조 무장 떼강도단이 한 집으로 습격해 들어가서 7살과 14살 아이들 등 일가족 5명을 위협해 금품을 털어 달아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 도착 직전 도주하던 용의자들 중 한 명은 체포됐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 퀸즈 소재 한 중학교 앞에서 칼을 든 10대 청소년들 간의 집단 패싸움이 벌어져 5명이 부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5세 소년 2명, 16세 소년 1명, 17세 소년 2명 등 5명이 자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미국 내에서 노숙자로 내몰리는 1946년에서 1965년에 출생한 베이비붐 세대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미 전국 주거비가 급상승한 데다 사회보장제도가 취약해 노령층에게 적정한 연금을 지급하지 못하기 때문이란 지적입니다. 방탄소년단에 이어 뜨고 있는 그룹 스트레이키즈가 뉴저지주 뉴어크의 프루덴셜 센터에서 열린 2023 MTV 비디오 뮤직 어워드에서 베스트 K-팝 상을 수상했습니다. 뉴욕 한인봉사센터 KCS가 오는 16일 플러싱 한양마트 주차장에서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이날 오전 9시 30분부터 진행되는 행사는 보험 소지 여부에 상관없이 4세 이상이면 누구나 무료로 접종할 수 있습니다.
한국 외무 공무원의 복수 국적 자녀 4명 중 3명은 미국 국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외공관의 공관장으로 있으면서 자녀의 이중 국적을 신고한 건수도 최근 4년 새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네바다주와 오레건주 경계 지역의 화산 분화구에서 대규모 리튬 점토층이 발견됐습니다. 이는 단일 광산 기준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텍사스주의 모든 공립학교에 권총을 휴대한 보안 요원을 최소 한 명씩 배치하는 법안이 발효됐습니다. 법안에는 외부인 학교 건물 출입 통제, 보안요원 정신건강교육 등의 조치가 함께 포함됐습니다. 살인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은 뒤 교도소를 탈옥한 죄수가 13일 만에 붙잡혔습니다. 검거 당시 카발칸테는 총기를 소유하고 있었으나 다행히 발포하지 않고 체포돼 또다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플로리다주 중남부 도시 올랜도 근처 한 호수에서 길이 13피트, 약 4m, 무게 900파운드, 약 417kg의 거대 악어가 포획됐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플로리다 지역에서 잡힌 악어 중 두 번째로 체중을 자랑합니다. 맥도날드는 2032년까지 미국 전역의 매장에서 셀프 탄산음료 리필 기계를 없앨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방문 이용과 드라이브스루에 이르기까지 모든 형태의 서비스에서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전했습니다. 60세 이상 고령층이 TV를 보거나 운전하는 것처럼 어떤 형태로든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질 경우 치매에 걸릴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